하나님 말씀은 여호수아 15장 13절부터 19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15장 13절부터 19절까지 말씀. 자, 다 같이 찾으셨으면 우리 다 같이 여호수아 15장 13절에서 19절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신 대로 여호수아가 기럇 아르바 곧 헤브론을 유다 자손 중에서 분깃으로 여분네의 아들 갈렙에게 주었으니 아르바는 아낙의 아버지였더라. 갈렙이 거기서 아낙의 소생 그 세 아들 곧 세새와 아히만과 달매를 쫓아내었고 거기서 올라가서 드빌 주민을 쳤는데 드빌의 본 이름은 기럇세벨이라. 갈렙이 말하기를 기럇세벨을 쳐서 그것을 점령하는 자에게는 내가 내 딸 악사를 아내로 주리라 하였더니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인 옷니엘이 그것을 점령하므로 갈렙이 자기 딸 악사를 그에게 아내로 주었더라. 악사가 출가할 때 그에게 청하여 자기 아버지에게 밭을 구하자 하고 나귀에서 내리매 갈렙이 그에게 묻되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하니 이르되 내게 복을 주소서. 아버지께서 나를 네겝 땅으로 보내시오니 샘물도 내게 주소서 하매 갈렙이 윗샘과 아랫샘을 그에게 주었더라. 아멘. 오늘 말씀에 보면 13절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신 대로 여호수아가 기럇 아르바 곧 헤브론을 유다 자손 중에서 분깃으로 갈렙에게 주었다는 말이 나옵니다. 유명한 사건 하나가 있습니다. 앞장 여호수아 14장에 보면 갈렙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갈렙이 땅을 분배하는 그 자리에서, 분배받는 자리에서 헤브론 땅, 여기 오늘 13절에 나오죠. 기럇 아르바라는 이 헤브론 땅이 아직 정복되지 않은 것을 봅니다. 그래서 유명한 말을 하죠. 갈렙가 내가 나이가 85세인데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겠다 약속하신 그 땅을 우리 복음성 찬송했죠. 이산지를 내게 주소서, 그 가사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약속대로 말씀대로 주시겠다는 그 땅을 내가 취하겠다고 해서 그 땅을 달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라는 그 유명한 구절이 이제 거기에서 나오죠. 그래서 여호수아가 갈렙에게 허락하고 갈렙이 이제 그 땅을 지금 취하는 이야기가 나오는 겁니다.
자, 결국 갈렙은 헤브론 땅을 가서 점령을 믿음으로 점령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13절에 기럇 아르바 헤브론을 분깃으로 여분네 아들 갈렙에게 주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리고 계속해서 갈렙 이야기가 나오는데, 자, 14절을 보면 갈렙이 거기서 아낙의 소생 그 세 아들 세새, 아히만, 달매를 내쫓았다고 되어 있죠. 땅을 정복한 이후에 계속해서 갈렙이 하나님의 약속에 근거해서 그 이방 민족을 몰아내는 일을 오늘 기록을 하고 있죠. 그래서 아낙자손, 정탐하러 갔을 때 아낙자손 이야기를 하죠. 그들은 거인이고 우리는 메뚜기 같다. 거기서 할 때 나온 아낙자손이 나옵니다. 그런데 그 아낙의 소생 세 아들, 그의 아들을 쫓아내었다는 오늘 기록이 정확하게 기록되어 있죠. 뿐만 아니라 15절 거기서 올라가서 이번에는 드빌 주민을 쳤다. 드빌의 원래 이름은 기럇세벨이라고 되어 있죠. 갈렙이 드빌, 기럇세벨의 주민들을 내쫓는데 여기에서 또 특이한 일 하나가 나옵니다. 그게 무엇이냐면 16절에 갈렙이 말합니다. 이 기럇세벨을 쳐서 그것을 점령하는 자에게는 자기 딸 악사를 주겠다. 그러니까 사위 삼겠다. 내 딸을 주어서 이것을 점령하는 기럇세벨을 정복하는 자에게는 사위 삼아서 내가 딸을 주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당시 고대 사회에서는 딸에 대한 모든 권한이 아버지에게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아버지가 자기 딸을 주겠다라는 이 약속을 하게 된 겁니다. 그랬더니 17절에 옷니엘이라는 사람이 등장해서 그 기럇세벨을 점령합니다. 옷니엘은 나중에 가나안을 다 정복한 다음에 일대 첫 번째 사사가 되는 사람입니다. 사사시대를 연 사람이 옷니엘입니다. 근데 바로 그 옷니엘이 갈렙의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기럇세벨을 점령해서 갈렙의 딸 악사를 아내로 삼게 됩니다. 18절 이후에 18절 19절은 이제는 이 딸 악사가 옷니엘과 함께 이제는 살기 위해서 집을 떠나는 출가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18절 악사가 출가할 때입니다. 출가할 때 자기 아버지 갈렙에게 밭을, 땅을 좀 구하자 달라고 하려고 내렸다가 갈렙이 물어봅니다. 아버지가 물어봅니다. 무엇을 줄까라고 하는데 19절에 보면 내게 복을 주소서. 자, 복을 달라는 말을 합니다. 그러면서 무엇을 달라고 하냐면 밭을 구하자고 했는데 자, 밭이 아니라 샘물을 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19절 중반절에 샘물도 내게 주소서. 자, 밭뿐만 아니라 샘물도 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자 갈렙이 윗샘과 아랫샘을 주었다는 오늘 기사로 끝이 납니다.
자, 오늘 이 사건을 보면요, 먼저 갈렙의 모습을 보면 아까 우리 14절에 봤죠. 갈렙이 아낙 자손의 세 아들을 쫓아냅니다. 헤브론 땅을 13절에 첫 절에 보면 헤브론 땅을 분깃으로 받았는데 그거로 끝나지 않고 거기에 살고 있는 이방 족속 거인과 같았다는 그 아낙 자손의 세 아들을 쫓아냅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85세가 되어도 갈렙은 믿음의 눈을 가지고 약속의 땅을 바라보면서 일관되게 충성된 모습을 하나님께 보여줬는데, 오늘 보니까 헤브론 땅, 본인이 믿음으로 취한 그 헤브론 땅, 그렇죠? 거기에서도 그 땅을 취하고 안주하지 않고 계속해서 믿음의 일관된 행동을 보여주며 정복전쟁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죠. 15절에 보면 드빌, 기럇세벨이라는 곳을 또 칠 계획을 세우고 거기에서 자기 딸을 줄 테니까 너희들 중에 취할 사람이 있겠느냐고 해서 본인의 모습이 그대로 이어지게 하죠. 자, 오늘 갈렙에게서 배울 교훈은 바로 첫 번째 이겁니다. 갈렙은 안주하지 않고 헤브론 땅을 취했지만 거기에 안주하지 않고 계속 전진합니다. 싸움터로 나가고 싸움터에서 또 이 아까 아낙 자손을 몰아내고 몰아낸 다음에 드빌 주민까지 또 치고 올라가면서 계속해서 정복전쟁을 쉬지 않고 수행을 하죠. 이걸 말하면 이런 겁니다. 믿음의 도전입니다. 우리는 무언가 하나 얻고 나면 안주하기가 쉽습니다. 이게 우리 인간의 교만이자 미련함이죠. 근데 갈렙은 13절에 헤브론 땅을 취한 다음에 14절 그 땅에 살고 있던 아낙 자손의 그 자손들을 다 몰아내고 15절에 또 드빌 주민까지 칩니다. 그러니까 갈렙은 쉬지 않고 계속해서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어가죠. 이게 우리가 배워야 될 중요한 내용입니다. 언뜻 보면 갈렙이 정복하고 그 다음에 갈렙이 아까 그 16절에 보면 기럇세벨을 친 사람은 점령한 사람에게 딸을 주겠다라고 해서 가족의 일, 가족사로 보여집니다. 물론 가족사인데 영적인 교훈이 무엇이냐면 이런 겁니다. 자, 갈렙의 도전이 옷니엘, 이제 사위가 되죠. 옷니엘에게 이어지면서 믿음의 유산이 계속 전승된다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갈렙이 믿음으로 헤브론 땅을 취하고 또 아낙 자손을 없애고 그리고 드빌 땅을 점령을 하려고 했는데, 이때 옷니엘이 등장해서 갈렙의 제안을 받아들여 옷니엘이 마치 헤브론 땅을 얻었던 것처럼 기럇세벨을 옷니엘이 정복을 하죠. 그러니까 믿음의 역사가 이어지고 한 세대에서 그 다음 세대로 이어지고 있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결론은 그러니까 이겁니다. 교훈은 지금 여러분들이 부모 세대죠. 여러분들이 갈렙처럼 믿음의 도전을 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믿음의 삶을 살아갈 때 그 믿음이 후세에게 전달된다는 겁니다. 믿음의 유산은 이어지게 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게 오늘 갈렙과 옷니엘의 그 모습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 하나님의 교훈인 겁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냐면 오늘 보면 이런 거죠. 하나님은 믿음으로 응답하는 자들을 통해서 믿음의 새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은퇴하신 분도 있지만 여러분, 은퇴했다고 해서 이제 사역을 안 한다고 해서 믿음의 행동을 취하지 않는 게 아니라 믿음의 역사를 이어가야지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번 주도 광고했죠. 단기 선교 가보자고. 어른이라고 못 간다는 것이 아니라 해보자고 이야기했죠. 믿음의 도전을 할 때 그 교회가 믿음의 유산을 남기는 겁니다. 우리가 잘 들어야 합니다. 우리가 가장 오래됐다고 해서 여러분, 오래된 것이 믿음으로 자동으로 유산으로 넘어가지 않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순종하셔야 후대에게 전할 믿음의 유산이 생기는 겁니다. 신앙은 과거가 아니라 항상 현재여야 됩니다. 다른 말로 하면 순종은 지금 이 순간 일어나야 되는 거지 과거에 몇 번 순종했다는 것이 우리의 자랑이 될 수는 없다는 겁니다. 어제는 베드로였는데 오늘 가룟 유다로 살면 무슨 소용입니까? 그러니까 신앙은 항상 지금이 기준이 되어서 지금 순종하는가가 중요한 것이죠. 또 하나 오늘 교훈이 있습니다. 악사가 출가할 때 아버지 갈렙에게 요구하는 게 있죠. 18절에는 밭을 구하려고 나귀에서 내렸다가 19절에 복을 달라고 이야기하면서 샘도 달라고 그러죠. 자, 성경에서 샘물은 항상 의미가 있습니다. 예수님도 나를 믿는 자는 그 배에서 생수가 나겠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자, 생수 또는 샘물, 샘물은 물이 나오는 곳이기 때문에 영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오늘 악사가 출가할 때 아버지 갈렙에게 샘물을 요구해서 윗샘과 아랫샘, 19절에 보면 그렇죠? 내게 샘물도 내게 주소서라고 말하니까 갈렙이 윗샘물과 아랫샘물을 딸 악사에게 줍니다. 자, 이것이 주는 교훈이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여러분, 용기 있게 도전하고 용기 있게 구하는 적극적인 믿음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분명히 오늘 말씀에 보면 밭을 구하려고 나귀에서 내렸습니다. 그런데 밭만 달라고 한 게 아니라 19절에 보면 샘물도 내게 주소서라는 말이 나오죠. 자, 분명히 먼저 언급된 것은 밭인데 나중에 부각되고 있는 것은 샘물입니다. 근데 이야기했죠. 샘물이 갖고 있는 의미가 뭡니까? 생수, 물이 나와서 사람을 살리는 역할을 하는 게 이게 샘물이죠. 자, 악사, 이 악사가 메마른 땅에서 밭을 구하고 그 다음에 샘물도 구하죠. 자, 메마른 땅에서 샘을 구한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의 샘 없이는 살 수 없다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밭은 많은데 물이 안 나온다면, 그죠? 물을 공급해야 되는데 물이 안 나온다면 아무리 좋은 밭을 가지고 있어도 소용이 없죠. 그래서 악사가 밭을 구하려고 나귀에서 내렸다가 샘물을 달라고 했을 때, 자, 갈렙이 19절 끝에 보면 윗샘과 아랫샘을 주었다고 그랬죠. 이게 하나님께서 보여주는 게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믿음으로 용기 있게 구하는 자에게 풍성하게 주신다는 하나님의 영적 메시지를 보여주는 겁니다. 윗샘 하나만 주든 아랫샘 하나만 주든 하나만 주면 되는데 윗샘과 아랫샘 두 개를 다 주죠. 이게 뭐냐면 지금 말씀드린 믿음으로 용기 있게 구하는 자에게, 적극적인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부족하지 않게 풍성히 채워진다는 교훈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짧은 말씀이 보여주는 게 이런 겁니다. 자, 조부, 할아버지 할머니 세대는 갈렙입니다. 이 조부모 세대 갈렙처럼 하나님의 약속, 이 산지를 내게 주셔서 주께서 주겠다고 내게 말씀하신 것처럼 달라고 했죠. 그러니까는 갈렙처럼, 조부모 세대는 갈렙처럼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는 세대가 돼야 되고, 그 다음 부모 세대는 옷니엘과 같이 믿음을 계승하는 세대가 돼야 되고, 그리고 악사, 자녀 세대는 악사처럼 지혜롭게 은혜를 구하는 세대. 그래서 믿음의 유산이 계속 이어지는 것을 오늘 말씀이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지금 갈렙과 같은 어른, 옷니엘과 같은 젊은이, 그리고 악사 같은 자녀들을 지금 찾고 계신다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면서 여러분의 삶에 오늘 말씀을 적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내가 갈렙, 옷니엘, 악사처럼 믿음으로 구해야 될 것이 과연 무엇인가? 지금 여러분이 살아가면서 지금 이때 믿음으로 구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 보시기를 바랍니다. 이건 각자 여러분이 알고 있는 것들이죠. 또 내가 구해야 될 은혜의 샘물, 아까 했죠. 샘물은 물이 나오는 곳입니다. 밭이 아무리 많아야 물이 없으면 소용이 없죠. 근데 지혜롭게 악사는 밭을 구하려다가 샘도 구합니다. 그래서 윗샘과 아랫샘을 얻죠. 그것처럼 지금 내가 구해야 될 은혜의 샘물이 무엇인가? 비전은 있는데 그 비전을 채울 만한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이 있어야 되죠. 내가 채워야 될, 내가 구해야 될 은혜의 샘물이 무엇인가? 오늘 보시고 성령께서 주시는 깨달음이 있다면 오늘 그것을 구하여 믿음의 유산을 남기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여호수아가 갈렙에게 헤브론 땅을 분깃으로 줍니다. 갈렙은 하나님께 충성하여 이 산지를 내게 달라고 하나님께 충성하여 오늘 약속대로 말씀대로 헤브론 땅을 기업으로 받았습니다. 그런데 거기에서 그치지 않고 그 땅에 거하는 아낙의 소생 세 아들을 쫓아냅니다. 또한 거기서 멈추지 않고 올라가서 드빌 주민까지 몰아내게 됩니다. 하나님, 끊임없이 이어지는 이 믿음의 도전, 용기 있는 이 믿음의 도전, 이 적극적인 믿음 생활을 우리도 보게 하시고 우리도 닮게 하여 주시옵소서. 갈렙의 도전이 옷니엘에게 이어져서 믿음의 유산이 되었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도 지금 이 시대 내가 해야 될 믿음의 도전이 무엇인가 알게 하시고 나도 갈렙처럼 믿음으로 도전하여 우리 자녀 세대에게, 후세들에게 믿음의 유산을 남기는 부끄럽지 않은 부모 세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지금 악사처럼 하나님, 내가 지혜롭게 구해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출가하면서 밭을 구하려다가 샘도 구하게 되고 아버지로부터 윗샘과 아랫샘 두 가지를 다 얻게 되어 그가 누리게 되는 복, 내게 복을 달라고 했던 것처럼 하나님, 지혜롭게 구해야 될 복이 무엇인가 하나님께 구하여 믿음으로 구하여 하나님, 은혜의 샘물이 넘치는 우리들의 가정과 사역장과 우리들의 일터가 되도록 성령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믿음의 도전과 믿음의 간구로 풍성하게 누리는 하루가 되게 하실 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같이 기도하시겠고요.